안녕하세요. 저는 악기 강사 한석윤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저는 오늘 뭐 딱히 뭔가 연주를 하거나 레슨을 할 건 아니고요. 오늘은 앞으로 차차 올릴 제 악기들, 제가 다룰 줄 아는 악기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일단 대중적인 것부터 매니악한 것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악기들까지 전부 다 레슨 가능하니까, 그리고 저도 모르는 악기는 앞으로 차차 배워갈 거예요. <laughs> 좀 그래요. 양산형, 보급형 하림? 예, 좋습니다. 예, 오늘 제가 다룰 줄 아는 악기를 모두 소개는 못 해드리고요. 일단 제가 지금 생각나는 대로 집어왔습니다. <laughs> 예, 일단 우리 기타부터 한번 볼게요. 짜잔. 자, 이 보이시는지? 전기 기타, 클래식 기타, 어쿠스틱 기타, 이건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일단 기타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보통 이제 포크 음악이나 락, 헤비메탈, 재즈, 블루스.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렇게 전문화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을 알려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더 훌륭한 선생님을 만나기 전까지 제 유튜브를 보고 차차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제일 기본적인 것, 통기타죠. 자, 기타는 크게 세 종류가 있어요. 통기타, 방금 보여드린 통기타, 클래식 기타, 일렉트릭 기타. 일렉트릭 기타, 전기 기타라고 하는데, 옛날 어르신들은 전자 기타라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여기에 대한 얘기는 다음번에 차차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자, 나머지 악기들도 보여드릴게요. 트리올레, 아 죄송합니다. 트리올레, 우쿨렐레, 바리톤 우쿨렐레, 만돌린, 류트, 어쿠스틱 베이스. 자, 그러면은 관악기를 빼먹었네요. 짜잔. 지금 들고 있는 건 이제 단소하고 소금인데, 사실 제가 대금도 가지고 있지만 대금은 제가 불 줄 몰라요. 그래서 대금은 빼놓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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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취미 악기로서 최고라고 생각하는 리코더. 리코더에는 총 4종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부는 소프라노 리코더, 알토 리코더, 테너 리코더, 베이스 리코더. 종류가 다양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리코더는 소프라노하고 테너가 같은 운지를 가지고 있고 알토하고 베이스가 같은 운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배우시면은 다른 리코더들도 좀 쉽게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쿨렐레를 소개할게요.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우쿨렐레는 좀 더 많은데 지금 장소가 부족해서 일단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롱넥 콘서트 우쿨렐레입니다.
우쿨렐레는 기본적으로 총 4가지 종류가 있어요. 소프라노, 콘서트, 테너, 그리고 바리톤. 근데 바리톤은 조율이 약간 다르니까 제껴두고요. 처음 초보자이신 분들은 콘서트 우쿨렐레 사이즈로 먼저 선택을 하신 다음 다른 사이즈에 도전해 보시는 걸 비교적 추천드립니다. 우쿨렐레도 연주 방법에 따라서 이제 자기한테 맞는 우쿨렐레들이 있거든요. 연주 방법이라든지 자기 손 사이즈라든지. 자, 그리고 이 악기는 만돌린이란 악기예요. 사실 만돌린은 크게 세 종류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악기는 나폴리탄 만돌린이라고 약간 클래식 음악에 많이 쓰이는 만돌린이에요. 되게 신기한 건 만돌린하고 바이올린은 조율이 같아요. 그래서 아마 바이올린을 미리 경험하셨던 분이라면은 만돌린도 쉽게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베이스. 기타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일단 네 줄이죠. 조율은 기타의 저음현 네 줄하고 똑같아요. 물론 일렉 베이스도 있는데 그게 좀 더 대중적이긴 하죠. 근데 일렉 베이스는 장소가 부족해서 일단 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악기 류트입니다. 울림구멍이 화려하죠? 이 악기는 중세시대 때 아랍에서 십자군 전쟁 때 우드란 악기에서 넘어와서 유럽에 들어와서 발전된 악기예요. 제가 사실은 중세 르네상스 시대 오타쿠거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악기입니다. 자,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거, 칼림바. 요즘 레슨 때문에 이 악기 다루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강사님들이 특히. 음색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좀 오르골 소리 비슷하니까 좀 정적이고 고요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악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현재 제일 관심 있는 새로 배우는 악기, 리라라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악기이기도 하고요. 물론 지금 제가 보여드린 리라는 고대 그리스 신화 때 나오는 <laughs> 그 악기는 아니고 많이 개량된 현대화된 리라예요. 요즘 뭐 미니 하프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하프보다는 좀 더 배우기가 쉬워서 이제 앞으로 기대가 되는, 그리고 난이도는 칼림바 정도로 매우 쉬운 편이라 취미로 간지나는 악기를 배우시길 원하는 분들께 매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악기는 이 정도로 소개하고요. 다음부터는 적절한 이제 기본적인 악기들의 연주법 레슨과, 그리고 제가 또 새로 배워나가는 악기들에 대해서 이제 같이 공부하고 좀 더 악기들을 친숙하게 다루는 그런 시간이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한석윤 강사였고요. 지금 시간이 1시 10분이라 악기를 연주할 수 없네요. <laughs> 연주는 다음부터 한 곡씩 꾸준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바이바이.